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꿈분석 오백삼십삼 번째 시간으로 흉몽을 길몽으로 만드는 일 탄 신발 잃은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신발을 여러분들이 그 꿈속이든 아니든 실지든 잃으면 좀 어떻습니까? 조금 난감하죠? 어, 무슨 어떤 뭐 모임에 갔는데 내가 구두를 신고 갔는데 갑자기 나와보니까 구두가 안 보인다. 굉장히 어떤, 어떤 면에서는 좀 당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뭐 여유가 있으면 괜찮은데 바삐 어디 가야 되는데 신발이 없는 것이죠. 신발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신고 갈 수가 없죠. 전부 다 각각 주인데, 그래서 내가 뭐 나무 내 신발을 잃은 주제에 또 나무 신발을 훔칠 수도 없고, 굉장히 난감한 일을 한두 번 겪지 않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특히 꿈속에서는 신발을 잃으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어떤 당황하고 아주 난리죠. 근데 신발을, 어, 꿈을 우리는 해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신발이라는 것은 발에 신는 거 아니겠습니까? 발이라는 것은 활동이죠. 활동이라는 현재 자기가 하고 있는 일, 뭐 직책이라든지 안 그러면 자기가 하고 있는 사업, 안 그러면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계획, 이런 모든 적, 모든 것들이 바로 어떤 신발과 연관이 되어 있죠. 자기 신발이 구두가 아주 새 구두라든지 아주 고급 비싼 구두라면 자기가 하고 있는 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직책이 뭐 현재보다 훨씬 좋아질 수도 있고, 또 닦아서 반짝 광이 난다면 자기가 하는 활동이 아주 빛이 나는 일, 그러니까 업적을 일으키는 일들이 나타나겠지만은, 만약에 신발이 구겨졌다든지 흙이 묻었다든지 누가 밟았다든지 안 그러면 신발이 끈이 떨어져가 덜렁거린다든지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기가 하는 일들이 아주 잘 풀리지 않죠. 패가 잘 풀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난감한 것은 신발이 자체가 없는 것이죠. 없다는 것은 자기 직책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어떤 그 회사가 불황이라서 회사 자체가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있을 때 만약에 신발을 잃은 꿈을 꿨다. 그렇다는 것은 자기 직장이 날아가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어떤 그 정리 대상이, 해고 대상이 되는 것이죠. 이럴 경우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 굉장히 흉몽이라고 봐야 되겠죠. 요즘같이 불황일 때 회사 들어가는 것도 힘들지만 나와서 할 일이 없지 않습니까? 어, 옛날하고 틀려가지고 지금 나오면 거의 실업자 신세를 면하기 거의 힘듭니다. 이럴 경우에 이것을 흉몽을 길몽을 어떻게 바꾸느냐? 꿈속에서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그 신발을 놓은 자리에 보면 주로 보면 큰 모임이라든지 뭐 잔치라든지 여러 군데가 있겠죠. 그렇다는 것은 뭡니까? 신발을 그 잃어버렸으면 어떻습니까? 꿈속에서 잃어버렸으면 훔쳐야죠. 왜냐하면 임신을 신어야 되기 때문이죠. 훔칠 바에는 어떤 면에서는 좋은 신발을 훔치는 게 좋죠.
그런데 우리는 꿈속에서 신발을 잃었는데 어떻게 훔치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꿈은 암시라고 했죠. 암시이기 때문에 현실은 내가 조금 있으면 이것이 직책이 잃어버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런데 아까 이왕지 그 잃어버렸다면 나도 잃었는데 나도 훔쳐야 되겠죠. 훔친다는 것은 뭡니까? 상대의 그 어떤 직책이죠. 상대 직책, 그러니까 상당히 높은 직업. 내가 만약에 과장이라면은 과장 말고 위에 높은 직책 있죠. 어, 과장, 뭐, 뭐 차장, 뭐 부장, 상무, 이사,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전무 이렇게 많은 계급이 있는데, 그렇다는 것은 내가 신발을, 새 신발을 사는 거냐, 훔치는 게 우선은 편하죠. 훔친다는, 남의 직업을 훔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내가 만약에 어떤 식자재 어떤 회사에 다니고 있는데 과장이다. 그런데 신발을 잃어버린 꿈을 꿨다. 그럼 식자재를 그 오히려 식자재를 그 어떤 공급해주는 업체 있죠. 거기 가서 오히려 내가 앞으로 뭐 그 상무란 이사란 더 높은 직책을 할 수 있는 루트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아직까지를 우리 그 회사가 상위 회사이기 때문에 거기서 잘 연결해서 오히려 그쪽에 높은 직책을 달라 하는 그런 식으로 연구하는 것도 흉몽을 길몽으로 만드는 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모자 잃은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